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삼일 화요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추적 종목 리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볼 종목은 에코플라스틱입니다. 오늘 오전에 공유 드렸던 종목인데요. 오전에는 좀 반응이 없었습니다. 분봉을 보시면 요런 모습이었죠. 쌍바닥을 만들면서 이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이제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저도 아쉽게 계속 지켜보지 못했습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갈 줄은 몰랐고 좀 아쉬운 종목인데요. 혹시라도 뭐 내일이나 그 다음에 좀 눌러준다면 그때 다시 한번 타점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중에 오 점 사팔 퍼센트까지 가는 모습 보여줬고요. 아, 좀 아쉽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아쉽지만 분명히 기회는 다시 오겠죠. 지금 자리도 저는 높다라고 생각은 하진 않지만 좀 더 살짝 눌러준다면, 그리고 저점을 지지해주면서 눌러준다면 충분히 매수 타점 잡을 수 있다고 봅니다. 분봉에서도 마찬가지로 십오 분봉 혹은 뭐 삼십 분봉으로 봐도 충분히 그런 타점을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좀 더 이런 식으로 본다면 어느, 어느 라인을 지지하는지도 확인이 가능할 겁니다. 대연입니다. 대연은 역시 오늘 오전에 소개를 드렸던 종목인데요. 네, 보합으로 마무리가 됐고, 네, 나쁘지 않습니다. 충분히 지금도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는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한국전자인증, 네, 오늘 보합으로 마무리가 됐고 나쁘지 않죠? 현재 라인 약간 제 기준으로는 좀 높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 혹시라도 좀 눌러준다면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들어온 거래량 보시면 네, 지금의 행보는 힘을 음, 좀 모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비츠로테크 오늘 좋은 흐름 보여줬습니다. 삼 점 오구 퍼센트로 마감이 됐고요. 우주 관련주 중에 그래도 약간은 소외를 방-, 받고 있는 종목을 제가 소개를 드렸었는데요. 오늘 흐름은 좋았습니다. 뭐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교도 요 자리 지켜주는 모습이고요. 저도 요 종목은 매수를 좀 해봤는데요. 지금 마이너스긴 하지만 네, 나쁘지 않은, 충분히 요 자리 잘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쫄자리는 아니다. 역시 지켜보겠습니다. 성창기업지주, 지주 좋았고요. 인포뱅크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추세가 아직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추세가 좀 더 오른다면 그때 매수를 해도 늦지는 않고요. 꼭 매수를 하지 않더라도 흐름을 지켜볼 필요는 있는 거죠. 저점을 계속 높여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만약에 더 하락을 한다, 저점을 더 깬다라고 하면 좀 고민을 해봐야겠죠.
유바이오로직스는 오늘 좀 요 라인을 깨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거래량도 어제보다 좀 많이 나오는 모습 보여줬고요. 이제는 요 라인 잘 보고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요. 네, 요 라인, 요 라인을 잘 보고 대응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바이오 종목들은 재무가 좋지가 않잖아요. 물론 재무대로 가는 건 아니지만 위험을 무릅쓰고 한 방을 원하고, 글쎄요, 뭐가 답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저는 습관의 문제라고 생각 들거든요. 이왕이면 좀 더 실적이 좋은 바이오 종목 중에서도 실적이 좋고 차트의 모습이 좋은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유바이오로직스는 차트의 모습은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요. 삼만 칠천오백 원 요 라인까지 지지를 해준다면 충분히 다시 위로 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오늘의 음봉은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아즈텍 더블유비는 네, 이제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될 자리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형지엘리트도 좋습니다. 에스지엔지도 나쁘지 않고요. 에스피지도 좋았죠. 기신정기도 요 라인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백산도 너무 좋았습니다. 요 라인 이제 만 천백오십 원 요 라인을 이제 지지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평화홀딩스도 이제 요 라인 올라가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제가 생각한 라인을 올랐으면 추세가 그렇게 쉽게 깨지지 않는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높은 가격이지만 추세가 좀 바뀌고 그 위에 올라왔을 때 매수의 관점으로 보는 게 더 좋다라는 의미로 말씀드렸고요. 이건홀딩스는 오늘 음봉으로 마감이 됐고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는 계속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빛샘전자도 오늘 좋은 모습 보여줬죠. 장중에 오 점 오이 퍼센트까지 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거래량 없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때는 좀 팔고 다시 보는 관점도 좋습니다. 물론 답이 없죠. 사팔사팔 하다가 날아가면 소탐대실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어렵죠. 한국정보공학 좋습니다. 지금 자리 매우 좋죠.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는 자리로 보여지고요. 거래량도 지금 미미하고 충분히 공략을 해야 될 자리로 보여지고요. 우리이엔엘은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위로 올라오면 옵티시스도 오늘 전체적으로 메타버스들이 조정을 보여줬습니다. 장 막판 좀 올라가는 모습 보이다가 다시 좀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메타버스의 오늘의 대장은 주연테크였죠. 네, 주연테크.
주연테크는 메타버스로 관련되기도 하지만 이낙연 관련주로도 엮이는 종목이죠. 요 라인이었죠. 옛날 개그가 생각나네요. 주연아, 주연이 너, 주연아, 뭐 이런 개그도 생각나는데요. 옵티시스, 선익시스템 다 비슷한 섹터의 종목들입니다. 다 오늘 그런 흐름 보여줬습니다. KBI메탈도 이제 흐름 올라오고 있고요. 무림SP 좋았습니다. 코메론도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될 자리로 보여지고요. 멀티캠퍼스도 이제 요 자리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특수건설은 요 자리만 잘 지켜준다면 상승할 여력은 있다라고 생각되는데요. 아직 유중에 그런 후유증이 아직 남아있어 보입니다. 코엔텍도 좀 길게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물론 밑에서 잡은 분들은 한번 팔고 추세가 깨진다고 하면 팔고 지켜보는 게 맞겠죠. 길게 가져가는 종목이면 분명하지만 일단 추세가 깨지면 먼저 좀 빠져나오고 잃지 않는 매매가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그런 전략이 좋아 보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젬백스링크, 네, 자리 잘 지키고 있고요. 줌인터넷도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 라인. 그렇지만 추세가 깨졌다고 보기는 힘들겠죠. 저는 요 라인까지 여지를 두고 볼 것 같습니다. 저는 줌인터넷에 대해서 좀 안 좋은 추억이 있기 때문에 예전에 몇 년 전인가요? 줌인터넷을 사고 많이 물렸었죠. 물리고 손절을 했어요. 눈물에 손절을 하고 한 이 주 후에 두 배 이상 갔던 그런 기억 한두 번씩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추세를 잘 몰랐던 거죠. 이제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는 그런 추세를 못 버틴 것도 있고요. 계속 보다 보면 심리적으로 졌던 거죠. 주식은 실력도 실력이지만 심리적인 부분에서 져버리면 더 많이 먹을 것도 덜 먹게 되고 뭐 그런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줌인터넷은 지금 자리 좋습니다. 좋은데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선뜻 손이 안 나가기도 하죠. AP위성 나쁘지 않고요. 추세 아직 나쁘지 않습니다. 네오티스도 좋았습니다. 노터스도 좋았고요. 광명전기 매우 좋았습니다. 선도전기도 좋았고요. 코맥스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죠. 요 라인 온다면 매수의 기회? 절호의 기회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 가격이 팔천삼백사십 원 정도인데 팔천오백 원 정도부터 분할 매수 관점으로도 충분히 가져가도 되지 않을까. 정책주기 때문에 이슈는 언젠가는 항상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씨씨티비 관련주는 항상 관심을 가져야겠죠. 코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좀 부대장격으로 움직이는 종목이긴 한데 이 종목은 오히려 좀 더 안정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도 대장주가 더 좋죠. 대장주 코맥스가 힘이 더 있기 때문에 일단은 코콤보다는 저는 지켜본다면 코맥스를 계속 지켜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엠아이텍도 오늘 좋았습니다. 뉴인텍도 좋았고요. 마이크로 컨덴솔도 좋습니다. 정산애강은 좀 빠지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이제 내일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아래꼬리 길게 하면서 좀 올라오는 모습 보여줬지만 거래량이 없습니다. 크게 신경 쓸 것은 없고 저는 요 라인까지는 매수의 관점으로 길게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한신기계는 매우 좋았습니다. 오늘 거래량 지금 터지면서 요 위에 올라오는 모습 보여줬고요. 대원전선, 네, 대원전선은 계속 지켜봐야겠죠. 지금 추세가 바뀌었다라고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인화정공, 네, 나쁘지 않고요. 동일기연도 계속 자리는 잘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동일기연 같은 경우는 그래도 우리 형님들이 이렇게 뺀 이후에 다시 올려준 모습이 되게 인상적이었고요. 그런 종목들은 분명히 재료가 있고 그렇다면 갈 수가 있죠. 근데 시장의 영향으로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더 빠졌다? 그러면 좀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클리노믹스, 네, 나쁘지 않고요. 아세아텍도 반등해줬고요. 이엠넷도 마찬가지고요. 한국선재 이제 요 자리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원화성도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요 종목은 매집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말한 부분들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저의 관점이고 제가 공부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절대 맹신하셔는 안, 하셔서는 안 되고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풍강 나쁘지 않았고요. 와이즈버즈도 좋습니다. 삼호개발도 좋았고요. 한국내화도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사천팔백사십 원 지지해준다면 전고점 분명히 갈 수가 있으리라 생각이 들고요. 매집 잘 돼 있습니다. 하나마이크론도 오늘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 신라에스지는 좀 빠졌지만, 빠졌지만이 아니라 빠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라인 백이십일선 요 라인을 지켜주는지 여부를 보고 대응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나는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다라고 하면 요 라인까지는 버틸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는 좀 버티고 그 이후에 더 떨어진다면 이제는 대응을 해야겠죠.
오가닉티 코스메틱은 네, 나쁘지 않습니다. 한컴위드도 좋고요. 동양파일도 나쁘지 않습니다. 와토스코리아는 좀 빠졌지만 문제될 게 없고요. 현대공업도 이제쯤 반등을 해줬습니다. 퓨처스트림 네트워크스도 아, 이름이 너무 길어요. 퓨처스라고 이제 할까 봐요. 네, 오늘 좀 빠졌지만 나쁘지 않고요. 요 라인 잘 지지해준다면 문제될 거 없습니다. 동양 에스텍도 문제될 게 없고요. 한솔 피엔에스 좋았습니다. 태경 비케이도 좋았고요. 대원미디어 오늘 좀 빠졌지만 문제될 게 없고요. 에스씨디 좋았습니다. 제가 전에 지하철에서 에스씨디 아침에 매, 예약 매수하시는 분 봤다고 했는데 팔았는지 궁금하네요. 그린플러스 좋았고요. 베뉴지도 좋았습니다. 네, 오늘 추적 종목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